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마음으로 신의 말씀을 전달하는 일월제석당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명호가 1월 제석당이신데요.
네.
어떤 의미가 있나요?
우선 제 줄력이 1월 줄력이라서 1월의 의미도 있고요. 제석은 제가 모신 우리 신령님 중에 한 분 제석. 제가 이름을 정한 건 아니고 신내림 받고 나서 전환식을 하면서 이름을 명호를 내려주신 게 1월 제석당입니다.
아, 네.
네.
신내림 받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100일 지난 따끈따끈한 애동입니다.
아, 이제 100일 딱 되셨어요.
<laughs> 네. 네.
<laughs>
백일기도 이런 거 하셨겠네요?
네, 100일 기도도 요번 주에 마쳐집니다. 네.
그거 하는 기간 동안 이제 가려야 될 것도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우선 누린 음식, 비린 음식, 부정한 것들 보지 말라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는 한데요. 다행히 어릴 때부터 누리고 비린 거 별로 안 좋아했고, 그 다음에 전환에 갇혔다면 혼나는구나.
아,
네, 전환에서 100일 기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 우선은 외부에서 보이는 부정한 것들은 볼 기회도 사실은 잘 없었고 순조롭게 생각보다는 잘 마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동이라고 해서 신내림을 받았다고 해서 신령님하고 바로 소통이 되고 대화가 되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100일 기도 동안 내 신령님하고 소통을 하고 어떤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갈 건지 그 호흡을 맞추는 기간이 100일 기도 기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 우리 신령님은, 우리 할아버지는 요럴 때는 요렇게 표현을 해주시는구나, 요런 거를 싫어하시는구나. 그리고 우리 신령님들도 사실은 일반인에서 제가 제자로 변환되는 과정이잖아요. 그 과정을 기다려주시고 또 만들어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과정이 저는 100일 기도라고 생각을 해서 네, 순조롭게 잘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 힘든 얘기일 수 있지만 100일 전에 이제 받으셨는데 어떤 계기로 받게 되셨는지.
네. 우선 다른 선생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금전으로 쳤다, 몸수로 쳤다, 아니면 아이 때문에 받았다 이야기가 굉장히 많으신데, 사실은 무속인이 되기까지는, 무당이 되기까지는 다들 이야기는 비슷비슷해요.
맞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태어날 때부터 정지되어 있던 제자였기
네네.
아,
때문에 태어나면서부터 아팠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되게 신기하긴 한데, 근데 결정적으로는 17살에 한번 크게 쓰러졌어요.
어,
음,
쓰러져서 눈에 할아버지도 보이고 할머니도 보이고 방울도 보이고, 그때도 눌림굿이라는 것을 하고 어려서부터 굿을 되게 많이 하고 컸는데
네. 네.
음,
인정하고 싶지는 사실은 않았었어요. 인정하고 싶지도 않았고 무당이 되느니 힘든 삶을 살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몸은 항상 아프잖아요. 항상 아프고 꿈자리도 항상 사납잖아요. 근데 가족들이 다 아파요.
아, 네.
이유 없이 가족들도 다 아프고 근데 인정을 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 이렇게 신을 벗게 하기 위해 가족들에게도 고통을 주실까요?
우선 우리 아이를 보면서, 사실 부모님을 보면서는 인정을 하고 싶지는 않았고 우리 아이를 보면서 인정을 하고 무릎을 꿇게 됐는데 그 생각은 해요. 무당이 되기까지 환란을 겪고 금전을 치고 몸수가 아프고 삶의 바닥을 겪으라고 하시는 거는 어쨌든 무속인을 찾는 분들은 어려운 분들이시잖아요. 그분들을 더 이해하고 공감하고 먼저 겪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진심 어린 조언을 줄 수 있으라고 먼저 훈련을 시켜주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환란을 주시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답변해 주신 분은 제가 처음 뵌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도 이런 대답을 처음 들었거든요, 사실.
아, 진짜요?
네네.
네, 무속인이 고생을 하는 이유는 그거인 것 같아요. 가장 인생의 밑바닥에서 업신여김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지만 또 오시는 분들이 또 비슷한 분들이잖아요. 내가 그분들을 위로하고 끌어주려고 하면 내가 그분들의 입장이 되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먼저 겪어보고 그분들을 뒤에 만나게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100일 기도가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구제중생 이제 신도들을 보시게 될 건데 혹시 목표라는 게 있을까요, 선생님?
네. 제가 신내림을 받기까지 사실은 굉장한 무속인들을 많이 만나봤잖아요.
네네. 네네.
네, 본의 아니게 거기에서 이런 스타일도 만나보고 저런 스타일도 만나보고 또 아닌 분들도 만나보고 많은 과정을 겪었는데 그 과정도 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나는 저렇게 되지 말라고 공부시켜 주셨구나.
아,
네, 저런 무당이 되지 말라고 공부시켜 주셨구나.
네.
그래서 처음에 인사를 드릴 때 정직한 마음으로 신의 말씀을 전달하는 일월제석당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게 그대로 들어온 말씀대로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아닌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요거는 요렇게 하면 된다라고 그 중간에서 말씀을 전달하는 중간 매개체인 거고, 최소한 더 이상 힘든 사람, 힘든 상처로 오고 힘든 일로 왔는데 이 사람을 내가 더 힘들게 만들지는 말아야 되겠다.
네.
네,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
음, 네. 정직한 게 사실 가장 어려움이니까. 네네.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욕심을 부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힘들게 오셨던 분들인데 어렵게 짜내는 그 금전을 나의 이득으로 편취를 하시거나 신의 말씀을 빌려서 겁을 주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은 집안의 업이 많고 제 업이 많아서 사실은 현생에서 무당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현생에선 더 업을 짓지는 말아야겠다는 생각은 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